아니야, 이제 블루베리 따러 가야 돼, 우리.
또 뭐도 다 팔십 개 들어가요.
여기 봐, 쌍부이 해봐. 쌍부이. 어, 넘어진다. 야! 동생 그렇게 밀면 어떡해? 어? 서언이 넘어지면 어떡할래? 얼른 저러, 어, 이모 거야, 그거.
이게 좀 여기 약간 평평하지 않아서 그게 좀 애매하긴 하다, 맞지?
아, 그렇네.
평평한 거 없나? 없잖아, 근데. 평평한 거 없잖아.
만들 때 이것도 만들어 오시지.
<laughs> 그렇게 나요?
쓰레기 아무 데나 버리지 말고 쓰레기 여기. 아, 그냥 반 이상 이렇게 넘어가면 그걸로 하자.
그래, 반 이상, 반, 만약에 진짜 정, 적당히
그래. 과반수로 하자, 과반수로. 어.
아, 그래, 손 들어서
반이라도.
응.
하든가.
아니 아니 애매하면은 무조건 그냥 엎어 있는 거.
그래, 엎어 있는 걸로 하자. 근데 봐봐요, 이게 조금 더 많이 보이면 무조건.
애매하면 엎어.
그러니까 반이면 그냥 무조건 앞으로 해.
그래.
다시 던지면 안 되나, 그것만?
맞죠? 안 돼요. 안 돼. 자,
하, 하다 보면
여보, 다시 해봐. 이제 처음부터. 응.
누가 이겼는데?
아니,
이기는 거 없다. 순서 정하기.
이거는 뭔데? 도?
걸.
어?
도, 도.
아, 도, 도.
도, 도. 뭐 자꾸 그래.
왜 꼴찌야?
<laughs> 아, 그래,
아, 이거 순서 정하면
뒤집힌 거 하나는 도,
순서지.
빨리 해라. 여자 세 명이 순서 정하는 거라고
뒤집힌 거 하나는 도야.
안 될 것 같고.
그냥.
이거는 도개야.
개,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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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나 뭔데?
뒤집힌 게 두 개야, 도개예요.
여기가 좀 더 뭐 엠보싱이 없나?
그냥 순서 정하면 돼.
이거 걸.
뭐는 뭐예요?
어?
뭐?
우리가 먼저 순서 순서 정하는 거.
전부 다.
야, 이거 너무 눈부셔서 뭔가 헷갈려.
여기다 할까?
뭐라고?
아, 이것만 보면 되는데 뭐.
그래, 이걸로 하자. 안 보이잖아.
아!
아니, 일단은 걸. 누가 보는데?
아, 이 꼴, 꼴찌새끼들.
<laughs> 아, 뭐 그렇게 끼죽해.
야, 민감하게 하기 없기.
봐봐. 이렇게 하면
표정까지 신경 써야
어.
이게 잘 보이는데 눈부셔.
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꼴찌새끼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것이 막, 이 집 이상하는 거다.
꼰대들 진짜. 지금 봐라, 분위기 좋지?
<laughs> 야, 겐세이야, 응.
십 초야, 십 초.
분위기 좋지? 좀 있으면 갈라진지 저 그룹 사이.
좀 있으면 둘이 막 싸우면 돼.
또 이제 이거 막 애매한 거 가지고 또 난리 난디.
게임돈 게임돈이 어디 갔어?
게임돈 여기.
아. 우리 먼저 던져.
민감하게 하지 마시고요.
일 등은 이 등 누군데?
이 등 이렇게 돌아가야 돼.
우리가 꼴찌야. 우리가, 우리가, 응, 도야.
아니 근데 이거 던지는 거 한 번씩 던지는 거다.
여자 여 그러니까 여자 던지고 남자 던지고 이렇게.
남자 던지고. 어.
아,
뭐고, 이거? 아니가.
이거 완전 반팀인데.
이거는 반팀이면 이걸로 해주기로 했잖아.
아, 이거, 이거, 이거는 넘어가, 아, 넘어가는
그림으로 하기로 했잖아.
도, 도.
그림으로.
도.
이거는 아니야 또 그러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도,
아니 애매하다.
반틈이잖아.
이거 치우고 그냥 바, 바닥에서 할까?
이게, 이거 아니, 이거 방금 거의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야, 첫 번부터 이렇게 뭐 시시비가 많으면 어떡해?
<laughs> 자, 이거 치워, 치워.
어,
그럼 낙이 없어지긴 하는데 그냥 여기서 이게 한 게 확실하지 뭐.
이것 봐.
이렇게 하자.
아, 이거, 그렇지. 저거는 절대 서지 않는다.
아, 그래라 그러면 낙은 없이 하면 되잖아.
낙, 낙 없이.
야, 무릎 모아.
낙 없이 하면 <laughs>
오케이.
여기, 야!
살에, 야, 살에 대이면은 나. <laughs> 살에 대이면 나.
이제 여기서 나가면 됐어 됐어.
동물대가 없다.
어.
아니야, 낙이 있어야 재밌단 말이야.
그래, 낙이 있어야 재밌긴 한데.
형부 낙 얼마나 잘하는데.
그럼 줄을 그을까?
그래서 재밌냐? <laughs>
아니, 평평한 이불 없잖아.
없어 여기 안 되잖아 이게.
평평한 이불 없더라.
아, 나 이불 안 들고 왔지, 우리. 나 이불 하나
뭐 할
아, 집서
챙겨.
거 없나?
가자 그냥.
뭐 할 거 없나?
이 둘 때문에 대충 하나 하다가 바꾸든가. 하다가 바꾸든가.
큰 거 있.
나 수건. 너희들 뭐해?
어 진짜 우리 미치겠다 야. 야 주원아 서원아 너희 엄마 아빠 데리고 가.
누구 엄마 아빠 때문에.
데리고 가. 진상이야.
하면 안 돼?
이건 안 돼, 안 돼. 없어. 진짜 들고 가려고? 아니 아니.
진짜 진짜.
하자 일단 해 한 판.
그래 엄마 나 없이 해봐.
아, 낙이 있어야 재밌다니까.
아 그럼 깔든가 안 깔든가 둘 중 하나로 결정해봐.
나 없이 하자. 없어 없어 깔 거 없어 깔.
응.
그래 돌자.
싱의 방향.
어우 세게.
개,
그럼 이렇게 이렇게
개.
개, 개, 개.
같이?
또 여자들하고 남자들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그렇지.
어, 어, 또 봐, 또 벌써 트러블. <laughs> 봐봐.
맞다 맞다.
어, 어, 나 당황했다, 내 지금.
한번 봐보세요, 이따가. 이 동영상 나중에 보여줘. 어.
이거 연락 왔어, 지금.
민감하게 하기 없기라고 했다.
많이 나오네.
개, 개. 뭐야?
민감하게 하기 없기라고 했다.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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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잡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았다. 한 번 더.
이거 누구 거야?
벌써부터 약간 <laughs> 꼭 잡고 저렇게 좋아해?
이모 거야.
걸, 걸, 걸.
걸.
어, 우리 잡혔. 어.
그때도 저랬는데. 그때도 저랬잖아.
<laughs>
아, 딱 기억나.
아씨.
나 떠올라. 그래, 형도 그렇게 하는 거.
맵이 잘 안 먹는데.
맨날.
너희들 뭐해?
저 노는 거예요?
도. 백도, 백도, 백도.
백도! 백도 없어.
아, 왜 이래?
더, 난가. 어.
너희들 뭐해?
야!
우리 저는 여기 앉아.
야, 이제 시작인데 벌써 열받으면 어떡하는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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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어.
여기.
걸.
걸, 걸, 걸. 우리 이제 출발한다.
아, 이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너희들 뭐해?
걸, 걸, 걸.
우리 지금 윷놀이 하고 있어.
저희도 여기 앉아 구경. 걸.
그냥 던지는 건 자기.
여기 떨리고.
싸운데. 언니야. 아. 무슨 소리요?
그래, 가까운데?
나 그러면? 야! 다시 던져.
도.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야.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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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지난주에도 하고 있었지.
아, 이거 위에서 이렇게 찍어야 된다.
원래 블루베리 이런 거다. 익는 건 있고 안 익건 안 익고 다 익었을 줄 아나.
이거 누구야?
주원아! 야 주원이 왜 내가 딴 거 주워가? 먹어봐.
야, 윷놀이 하러 가자. 애기들 영상 찍어 보세요.
야 뺏어가 이선.
아니야, 뺏어가기 없음.
아 뺏어가지 마 이거 이모 거야. 먹어! 다 물렸어.
주원아.
이선.
우와 보여줘 아빠.
여기 안에 위에는 끼어야
아빠 보여줘.
주원아, 하은이가 요런 거 한번 따봐. 요렇게 따서
<laughs> 살짝 때리냐?
바라고.
현아 훑지 말라 그랬는데.
왜? 훑는 게 뭐야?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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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따는 거.
아, 서연아, 그렇게 하면 안 된대. 그렇게 하면은 나무가 다 망가진대.
그렇게 하면 아예 안 된다는 게. 이렇게 훑어도 이렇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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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돼.
여기 누가 있는데? 저기 애기들 좀 얼굴을 보여줘. 서연이 이거. 혀랑 같이.
어디서?
내 얼굴 안 나오게 해야 돼.
방금 지금 나온다. 지금 저, 멋있다. 지금 체험 삶의 현장 같다.
블루베리 농장 주인 같아?
어어 주인 같아.
검은색 따야 되는데.
나온이 사이로 찍었어 지금.
검은색만. 안돼 안돼 검은색. 하고 여기 있다 검은색.
왜? 내 발 밟고 난리 났어 이주.
진흙발.
주원아 얼른 따봐.
올라가서.
말도가 많이 팔고 줘.
이선 씨 몇 개
야, 일 킬로그램 어느 세월 했다?
야 일 킬로그램면 이 정도면 일 킬로그램인 것 같은데?
땄어요?
뭐? 많이.
이선 씨는 입이 또 났네요.
뭐 안 갖고 왔냐,
근데 큰 게 맛있는 건가?
뭐 버리고 있어?
서은이 좀 도와줘봐.
봐봐. 수원 아빠 보여줘봐.
아, 초록색 버리고 있어.
아, 초록색?
일단 보여줘봐. 주원아 여기 보여줘봐. 백 원? 응, 삼천팔백 원에 들어가.
자, 보라색만 따는 거야. 초록색 말고.
뭐?
이것도 말고.
보자. 요거 따면 되겠다. 요거, 요거 두 개.
이것도 해도 돼요?
어, 요건 안 돼. 핑크색 안 돼. 요거 보라색. 어, 그렇지.
여기 많네.
잘하네.
이거 큰 거 많다. 주원아 여기. 큰 거.
오, 서은이 잘하는데?
아빠 들어줄까?
하나 도와줄까?
누구야?
다 했어?
뭐 했어?
이거 이거 올려줄게. 됐지?
그만해요.
<laughs>
그래, 그만 따.
이선 씨 많이 땄어?
할아버지 여기 계시네. 누구야? 수원이야.
이거 먹을래요. 이모 이거 먹을래요.
아, 뜯어줘, 하나.
봐. 네, 네. 아니, 한 개 먹으면 나, 너무 짜서 안 돼.
아, 괜찮은 게 줘.
나트륨, 나트륨 강해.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봐, 서원이. 엄마한테.
아니야, 먹어도 돼.
아니, 안 된다고 했어.
아, 그냥 줘. 괜찮아. 그렇게 줘.
큰거, 큰거요.
아니, 서원이도 하나 줘.
아니, 하나 다 줘. 괜찮아.
서원이, 서원이 하나 줘.
얘들 다 먹, 먹어, 큰 거.
<laughs> 자.
하나 줘, 하나 줘.
회복 안 나오면 부산 내려가.
입에 다 그렇게 넣으면 안 돼.
부산에 거의 다 나와. 이제 안 된다.
나 이거 했구나.
이제 안 돼.
근데 요즘 그 울진 또 그거 뭐지?
엄마한테 비밀.
뭐 비밀이야?
예전에 우리가 한 거기
<laughs> 아, 먹어, 그냥.
거, 거기가 뭐 비밀해.
우리 거기도 뭐 나온다 그러고.
거기서 그때 하니까 이만한.
와, 진짜 맵죠? 와, 진짜 먹어보고 역대급이야. 진짜 잡다 아프다.
어, 위에요, 아니?
자,
아, 위하세요.
잠시만요.
첫, 첫 번째 형님 위하세요.
어, 자, 잔 드세요.
위하세요. 위하세요. 네.
아유, 위하여.
생일 축.
이모.
누구야, 누구야? 누구 생일이야?
큰 이모 해야지.
다시 불러봐. 생일 축하.
다시. 자, 처음부터 다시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큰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어, 아니, 아니, 그, 너.
아, 같이, 같이. 같이.
<laughs> 닮았, 닮았다.
합니다.
생일 축하.
합니다. 사랑하는 이모.
생일 축하.
합니다.
박수.
Cause you are my girl.
콧구멍에 넣지 지금. 물티슈.
아니야, 봐봐. 아빠 나빠.
갑자기 해버렸어.
자, 자, 자.
아빠는 아빠.
세지로 터져볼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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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물, 물티슈 드려요?
아빠야, 콧구멍 하지 마. 야, 자기 조그만 해서 코에 딱 해야지. 무슨 콧구멍에 집어넣고 눈에 집어넣어.
아니. 예.
방구 아니야? 방구?
아니, 대충. 아니, 귀엽게 이렇게 코끝에 해야지. 뭐 하는
아, 죄송합니다. 술 취했나 봐. 나 그런 생각.
와우.
이모는 먹으면 이렇게 바로 다이어트를 하는 스타일이거든. 좋았어. 좋은 시간이었다. 가자.
천, 천 원 내셔야 됩니다.
천 원.
아.
그래, 그렇게 하면 큰 돈 들고 가겠네.
그래, 큰 돈 들고 가는 게
그래, 큰 돈 들고 간다니까.
그래.
재밌지.
아, 근데 요, 요, 요 잡힌 사람한테 줘야지.
나 왜 자꾸 돌아?
아니, 그렇게 하면은 너무
더, 더, 더.
더 한 번 더 가.
푼돈이라서 재미가 없어요.
그다음 나, 나, 나. 돈만 지금 세 번이야.
아, 그럼, 그럼
유탄다.
도원규야?
나한테 주는 거야.
어, 도봉규.
나한테 주는 거야.
아, 원이잖아, 원.
없으면 나한테
이름에 원. 하나.
그런 비밀이.
원.
더.
또.
내가.
아니, 저기요. 다들 흥분하지 말고 가족 게임입니다.
이 번.
어, 뒤로 좀 나오지.
아, 나가리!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아니, 나는 천 원 없었어,
아, 나 천 원, 와.
없어, 나불 없어.
없었어.
아, 나가리는 아니야.
없어요.
약속대로 합시다, 약속대로.
엎으면 천 원.
낙도 억울한데 무슨
근데 이거 두 개 있는 거
아, 그래, 납도 억울한데 너무 심하잖아.
백도, 아, 개, 개, 개,
잡으면 이천 원인가?
개.
개.
그래, 들어갈까?
어!
아,
이거 뭐예요?
아이, 개, 개.
이거, 이거, 반반, 반.
에?
자, 이 사람들 다 술 취해서 안 돼. 비켜봐, 비켜봐.
판정단.
요거는 심했다.
근데 이거 뭐야?
던지는 걸 다시 던져.
어, 개, 개.
다시 던져.
다시 던져.
아니, 아니야. 저쪽 두 개는 개야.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아, 아니야. 걸이에요. 내가 정확하게 보이는데 얘는 요렇게 돼 있고 얘는 좀
그러니까. 아, 그러면 천 원, 천 원.
그래, 걸, 걸 해라.
천 원, 천 원.
걸, 걸.
두 개, 천 원.
걸, 걸.
이거 파란 뚜껑 천 원 내셔야 됩니다.
여기.
천 원 내세요. <laughs> 어,
왕규, 왕규, 여기 던.
실격.
이렇게요.
또 안에 들어갔어.
완전 나가리, 나가리.
안에 들어갔지?
몇인데?
뭔데? 아, 뭔데?
개, 개맨이네.
개.
출발. 이거를 가는 거야.
가나? 안 되지, 바보.
아, 혼수 두지 말라고.
아주 돈 내야 된다고.
이거 매운 거야, 마늘이야. 얘네 꽃다는 내일 멀리 가야 되나? 아, 주현이 먹을 수 있다, 매운.
먹을 수 있나, 이거?
아니, 애기들 바다 구경한다고 해서 바다 보고 온다고 했잖아.
왜, 마?
아,
할아버지가
아까 먹었잖아. 할아버지 아이스크림
먹었다며.
이, 이 아이스크림 말고 일단 퍼먹는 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이거야, 이게 아이스크림 케이크야.
아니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아, 시원해서. 시원하니까.
끝났다, 저거. 끝났어.
흥분했나? 시원하니까 일부러 저러네. 왜요? 형아처럼 앉잖아.